아, 김 실장. 아, 김 실장. 아, 오늘 스케줄 나왔나? 네. 아, 오늘 스케줄이 워낙 타이트해서 지금 방금 정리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이거 이 스케줄이 너무 타이트하잖아. 연말이라 그런가? 아, 내가 지금 아, 시차가 지금 안 맞잖아. 어제 지금 해외 막 갔다 와서 어, 스케줄을 일단 어, 다 취소하고 어, 김정한 개인 방송 유튜브 그거 하나만 잡아. 아, 도저히 이 스케줄 감당 못 하겠어. 응? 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 스케줄은 예, 모두 취소하고 예, 김정한 개인 방송 하나만 잡겠습니다. 아, 지금 차 대기시켜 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정한 어, 개그 한마당 못다 빈 개그 한송이 예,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짜잔 짠 짠 짠. 와, 자, 어, 못다 빈 개그 한송이 자, 요란하게 예, 시작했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그 남자 여자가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그 화장실에서 돈 받는 그 아주머니가 어, 여자는 백오십 원, 남자는 백 원을 받아서 여자가 불만을 나타냈죠. 아, 나는 왜 백오십 원이에요? 그랬더니 아유, 아가씨는 좌석이고 저 남자분은 입석이잖아요. 그래서 예, 그렇게 받았고, 그리고 또 저기 그 남자 여자가 골목길, 후미진 골목길에서 용변을 보고 있는데 어, 그때 교통경찰관이 지나, 아니, 경찰관이 지나가다가 어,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여자분은 에, 삼만 원 내시고 남자분은 육만 원입니다. 그랬어요. 그러자 남자가 불만을 떠뜨렸어요. 아, 왜 나는 육만 원입니까? 이러니까 아, 흔들었잖아요. 아, 그랬죠. 그, 그, 그 경찰관이 에, 고스톱을 많이 친 모양이에요. 그래서 에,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자, 아, 오늘의 개그는 아, 요즘에 그 우리가 또 이게 개그도 학술적으로 어, 지, 이렇게 좀 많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지명하고 연결된 그 개그를 하려고 해요. 조치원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왜 조치원이 조치원이 됐냐? 아, 여러분 잘 모르시죠? 아, 제가 지금부터 학술적으로 개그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조치원이 왜 조치원이 됐냐면은 옛날에 아, 어떤 남자가 태어났는데 어, 그 남자가 어렸을 때부터 남성의 성, 어, 상징인 어, 그 부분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에, 크면서 더욱 막 커져가지고 이제 뭐 어깨에 걸치고 다니고 막 그랬어요. 어, 그러다, 그러자 에, 마을의 동네 꼬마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어, 주위에서 마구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는 더 이상 이런 대우를 받고 못 살겠다 해가지고 어, 자기의 그 부분을 어깨에 걸치고 죽으려고 예, 저기 그 철길로 갔어요. 어, 철길로 가서 어, 철길에다가 자기의 그 부분을 딱 늘어뜨렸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 이제 이제 뭐 그때 갑자기 이제 기차가 이제 오잖아요. 와, 기차가 저기서 요란한 기적음 소리가 뾰 하고 딱 옵니다. 그때 그 기관사가 다행히 그 부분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고개를 내밀고 얼마나 기관사가 당황했겠어요. 야, 마마, 너, 야, 철길에 놀리, 그 뭐야, 야, 조치원! 해서 어, 그 고장 이름이 조치원이 됐다고 합니다. 야, 정말, 아, 그 또 그런 약간의 일리가 있는 것 같고, 왜 조치원역도 있고 철길도 있고 약간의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거 가지고 뭐 학자들이 이렇게 에, 갑론을박, 아, 지금 토론을 많이 예, 벌이고 있다는 그런 소리도 살짝 들려요. 자, 어, 오늘의 개그는 약간 공부하는 개그, 예, 지명을 가지고 예, 개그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좀 괜찮았죠? 아주 이런 식으로 제가 이게 에, 폭넓게 개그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회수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공부하는 어, 개그맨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 아, 방정 맞다. 네, 아유, 오늘 개그는 아, 아카데미 작품상도 가능할 정도로 아주 그 어, 전개가 아주 완벽했습니다. 아, 오늘 그 조회수가 어, 한 두 배 정도 늘어날 것 같은데, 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김 실장. 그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 말이야. 아부도 잘해. 근데 김 실장 좀 나하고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 <laughs> 아, 그리고 어, 김 실장. 아, 오늘 그 내가 시차 때문에 아, 어제 너무 그 많이 돌았어, 해외를. 그래서 시차 때문에 좀 이렇게 쉬어야겠어. 어, 오늘 그만 퇴근해. 어? 아, 퇴근하고 아, 내일 그 스케줄이 또 이렇게 만만치 않을 거야. 정리 잘하고. 음. 그래, 가봐. 음. 아, 아, 시차 때문에 아, 힘들다 진짜. 아, 뭐 갔다 온 나라는 뭐 비밀로.